휘릉. 휘릉은 조선 16대 인조의 두 번째 왕비 장렬왕후 조씨의 능이다. 장렬왕후는 1638년에 인조의 둘째 왕비로 책봉되어 65세가 되던 1688년에 세상을 떠났다. 장렬왕후가 세상을 떠나자 파주에 있는 인조의 능과는 멀리 떨어진 구리에 왕비만 홀로 모신 단릉을 조성하였다. 봉분에는 병풍석을 생략하고 난간석만 둘렀다. 다른 왕릉과 달리 휘릉의 정자각은 정전 양옆에 익랑을 두어 웅장함을 더하였다. 장렬왕후는 서인과 남인의 붕당 싸움의 시초가 된 예송 논쟁의 주인공이다. 장렬왕후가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대립한 서인과 남인 사이의 예송 논쟁은 두 차례에 걸쳐 일어났다. 1차는 1659년 효종이 승하하면서 발생되어 서인의 승리로, 2차는 1674년 효종비 인선왕후가 승하하면서 시작되어 남인의 승리로 끝났다. 이는 효종과 현종이 젊은 나이에 승하했던 반면 장렬왕후는 왕실의 어른으로 50년 넘게 궁궐에 머물며 장수했던 데서 비롯된 것이다.